음성 나온 기침이에요. 코로나 음성 나왔습니다.
제발 인포 아니어라. 아, 미쳐버리겠네. 파랑 노랑.
시체 위치가 어딘가요?
응? 돼지반이 죽었네?
뭐야 이거?
<laughs> 돼지반님 죽었어.
뭐야 이거?
돼지바 죽인 게 그렇게 웃겨요?
뭐야? 아니 나 이거 이거 제가
네.
아, 나도 웃기네.
보이길래 제가 보이길래 신고했거든요.
예, 왜요, 왜요?
네.
근데 제가 그 뭐지? 그 뭐 잠시 어디 갔다 온 그 뭐지? 그 스캔 돌리고 잠시 갔다 온 사이에 죽어 계셨어요.
그러니까 실험실인 거죠?
어딘데요, 시체가?
네, 실험실.
아,
어, 아, 민트 이제 vital 보러 갔는데 보라님이랑 한 분 더 실험실 쪽으로 나오셨거든요?
이거 정확한 시체 위치가 어디예요, 검정님?
이거 스캔 위에.
스캔 위에?
어디요? 그럼 님이 실험실 들어갈 때 누구 봤어요?
어디?
저 아무도 못 봤어요. 제가 잠시 어디 갔다 와가지고.
이거 연두님이랑 파랑님은 아니고 이번 킬. 그리고 왼쪽 동선도 아니고
동선 얘기.
민트 검정 아닌가? 민트 검정 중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맞고라 하실래요, 민트랑?
아, 아니요, 근데 민트 맞고라가 안 되는 게 왜냐하면은 전기실에서 한 명 나온 걸 봤어요, 분명. 아니, 전기실에. 여, 그러니까 실험실에서.
벤트 가능성도 있어요.
예, 그래가
잠깐 이거 노랑님 어디서 오셨어요? 아까 사무실 오른쪽 가시려고 할 때? 전기가 꺼졌었나 그때?
저요?
네네.
저는 그 와드 박는 곳에서 위치 체크하고 또 연두님 그 기름 채우는 거 확인하고 저 밑으로 내려가서 vital 체크했는데 파랑님이 거기서 내-
아, 그때 음.
네.
그래서 연두파랑은 아니고. 이거 민트, 민트 아닌 보라.
모르겠.
근데 민트랑 보라가 될 수 없는 게 왜냐면 벤트도 있고 제가 계속 있겠지만 실험실에서 나오시는 분이 한 분 계셨어요. 그분이 범인일 수도 있는데 그분이 말씀이 없으세요. 내가 이제 실험실에 나왔다고.
음,
그럼 그분이 인포구나.
네.
근데
아니면 이거
그럼
말이 없네.
죽이고, 죽이고, 죽이고 표본실 가셨을 수도 있어요.
그거를 어떻게 참,
음, 그럴 수도 있죠.
음, 음,
근데 표본 혹시 소독 돌리는 거 보셨나요? 문이 열리거나?
제가 잠시 스캔 돌리고 어, 어디 갔다 와가지고
음,
아,
보라님이 지금 어디에요?
네?
보라님 지금 어디에요?
보라님 지금 돌 지나서 창고 근처에 계실 건데 그래서 제가 보라님이 어디서 왔는지 물어보는 거예요. 어디서 오셨어요? 보라님 여기 채팅으로 치셨나?
음,
저는 지금 관리실 오른쪽 문 쪽으로 나오셨다고 하시는데 이러면 벤트 가능성이 있거든요.
요렇게? 음,
제일 처음에 관리실에 가기로 했어요.
나온 게 아니라, 맞.
어디서 창고에서 가신 거예요?
그럼 벤트를 타고 그쪽으로 가셨던 아,
그냥 어, 어느 쪽으로 오신 거예요? 보라님? 증언, 그냥 동선을 한번 쭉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음, 나온 건 창고에서 전기실 가다 불 꺼져 실험실 가다가 내려왔다.
그 동선이면 제가 님을 마주쳤어야 되는데 저는 보라님 못 봤는데?
그러네. 제가 노랑님이랑 마주쳐가지고
그래요, 보라님.
네.
그러면은 보라님을 따르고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모르겠네. 편하게 잘라서 아니든 맞든 의심 대상을 제외하고 가느냐 아니면 이대로 그냥 한 턴을 더 보느냐인데.
어차피 뭐, 아홉 가도 돼.
제가 마지막에
그냥 한번 골라보면 안 될까?
보라 위에 민트 있어. 어, 모르겠다.
네, 민트는 안 되는 게 초록이랑 전기를 끄고 왔어요.
음.
예, 제가 봤어요, 민트를.
저도 전기 끄고 나오는 거 봤어요.
보라님은 자작인데.
그래서 동선이 잘 안 돼요.
근데 동선 거짓말하는 보라님 같은데? 이거 동선이 못 볼 리가
아,
보라 같아요.
없는데?
그- 일단 검, 보라님 달고 검정님 의심, 네, 네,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수가 두 개밖에 안 남은 거니까 둘 다 잡는 게 좋지 않을까.
뭐 보라님 더 하실 말씀 있어요?
예, 숭고한 희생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뭐, 보라님 잡고 아니면 국장님 가면 되죠.
보라님?
어, 돼지밥 맛있다고요?
네.
맛있겠죠. 크게 아니 베어 물었는데.
맞나? 와.
나 이거 <laughs> 못해요.
나이스.
보라님 <laughs> 나 이거 못해. <laughs> 나, 나 안 해. 나 안 해. 민트님 일로와 일로와. 아, 나 못하겠다고. <laughs> 여러분 come on come on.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여러분, 여러분. 아니, 어? 여, 여러분. 일로, come on, come on, come on. <laughs> 나 못하겠어. <laughs>
혹시 이거 저 질문이 있는데 혹시 파라님 잠수였나요?
응, 글쎄요.
아니요, 잠수 아니었어요, 방금.
잠수 아니었어요?
아무도 아니셨을걸요?
네.
파라님 움직이셨어요?
네, 제가 마지막에 나왔어요.
예.
아,
파란이 그 카드 근처에 있었는데?
근데 파라님이 이멀 누르시다가 죽으셨거든요? 그럼 이거 파라님이 벤트를 보신 건데.
그 이머리예요, 지금 시체가?
오.
네, 이멀 딱 앞이에요.
이, 이말 보라.
둥.
그럼 어디로 들어오신 거지? 혹시 어느 쪽으로 들어오신 건지 알 수 있을까요? 약간 위, 시체 위치 보면은 약간 오른쪽에서 들어온 것 같은지 왼쪽.
오른쪽이라든가 왼쪽이라든가.
아니에요. 딱 중, 밑에 중간에 계셨어요.
아, 밑에.
딱 이멀 누른 밑에 중간. 딱 누르시려는데 죽으신 것 같거든요.
민트님이
네.
님이 실험실 갔다가 집안 끄고 바로 갔는데 시체 있었던 거예요?
연두님이 끄시는 거 보고 바로 그냥 바이탈을 갔거든요. 근데 죽어 계셔가지고. 근데 보니까 관리실 하나, 그러니까 지도 하나 이렇게 찍혀가지고 바이탈은 없었으니까 한번 이멀 봤는데 계셔가지고 누른 거거든요.
이거 그러면은 확실한 게 없는 거죠.
일단 초롱님은 제외예요. 왜냐면 초롱님이 표본에서 같이 올라오셔가지고 거리가 될까라는 생각이.
이거 그리고 노,
네.
제가 그때 갈 때 노랑님을 보셨거든요.
노,
실험실 쪽에서.
음, 맞아요.
네, 이거 노랑님하고 한, 한 분 더 계셨는데 그분 지금 표본실이에요.
음.
지금 흰색이랑 검정이 표본에 있고요. 빨강님 동선 좀 말씀해주세요.
음, 빨강인데요. <clears throat> 저는 왼쪽 사보 마지막 말하면 되나요? 마지막.
아니요, 계속 처음부터요.
아, 처음부터? 어, 사무실 태어나자마자 오른쪽 가서 용암 온도 하는 거 했고요. 그 다음에 통신실 가서 미션하고 왼쪽 사보 끈 다음에 보안실에서 씨씨티비 본 게 마지막 동선입니다.
씨씨티비 켜져 있는 거 봤어요, 누가?
어,
아, 씨씨는 신경 쓰지 못해서.
음, 씨씨 본 건 모르겠고, 그 통신실에서는 봤어요.
마지막
광님.
통신실 켜져, 아, 통신실에서 빨강님 봤다고요?
통신실에서 제, 저랑 같이 미션 했어요. 먼저 미션을 하고 계시길래, 그 다음에 제가 미션 했어요.
연두님 동선 어떻게 돼요?
전 처음에 무기고 갔다가 통신실 가서 미션하고, 창고 가서 또 기름 채우고, 어, 그 다음에 서버 터져가지고 오른쪽 거 제가 껐거든요. 제가 끄고 오른쪽 그 밑에 있던 거 마저 채우고 나서 그 다음에 올렸던 것 같아요.
음.
잼에. 그때 제가 초록색님을 봤는데 초록색님 창고 주변에서 초록색님이 이 머리 이렇게 이상한 거 도마뱀처럼 이렇게 하고 있는 거 그거 초록색 아니에요?
연두님도
아닌가?
초록색님 뼈대.
예, 그거 저긴 한데. 아, 저 그 실험실 나와가지고 창고 쪽으로 내려가지고 저 그 혹시 누구
그 그거 머리 봤는데? 아, 그래요? 아, 그때 봤어요.
이거,
죽었을까봐 vital 보러 가고 있었어요.
아, 음. 저는 그게 동선 끝.
이거 잘 모르는데, 킵할까요?
아마 vital 거기 문 열고 있는데 갑자기 울렸어요.
어차피 인포 하나라 뭐.
네.
네, 이거 인포
일단은
될 것 같은데.
하나랑,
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인포분께 유리한 말씀 하시자면은 뭐 확실한 걸 자르시는 게 좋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저 좀 죽여달라는 거예요. 밥 먹고
왜 그래? <laughs> 왜 그래?
왜 그래요?
<laughs>
동선
뭐지?
게임하면서 먹을 수 있잖아요.
Suicide Squad인가?
안 돼요. 싫어.
어,
음, 동선을 외우기 위해서는
Suicide Squad.
입, 입에 한 입 넣고
집중해야 됩니다.
노랑님,
오물오물 하면서 해.
음, 의심해야겠다, 지금.
뭐야, 나 왜 찍었어? <laughs>
시체 위치는 이번엔 어디죠?
이거 빨강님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네.
아, 빨강님이에요?
아,
이거 시체 어딘데?
네, 빨강님. 빨강 지, 이거 지도실이에요, 시체.
지도실?
아,
지도실.
근데 왜 저예요?
네네. 님이 그쪽에서 왔잖아요.
아, 그렇게 생각하셔서 나한테 물어보시는 거구나.
네.
어, 저는 보일러실에서 왔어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보일러실에 들어와서 바로 vital 뜨신 거예요?
네.
근데 그 복도에서도 시체가 보이는 위치일 텐데.
저는 못 봤어요.
깊숙이에요? 아니면 지도 보다가 돌아오셨어요?
완전 지도 보는 자리예요?
지도 보는 위치 아니에요. 아니요, 지도 위치 아니에요.
응?
아.
연두님 그럼 동선 좀.
저는 아까 전에 만났잖아요.
네, 여- vital 초록.
미, 바이탈에서 만났잖아요. 거기 그 사무실 그냥 한 바퀴 돌았어요.
네.
돌아서 들어왔고, 그때 제가 초록색님이랑 크로스 했거든요. 아니, 초록색님이 죽어가지고 이렇게 말을 해줄 수가 없네.
어디서 크로스 했어요?
그 관리실 밖으로 아예 그 사무실 거기 밖으로 나가는 곳 있잖아요.
네.
그 나가는 곳 거기에서 그 초록색님은 안으로 들어가고 있었고 저는 밖으로 나가서 바로 위로 올라가서 한 바퀴 돌아서 바이탈실로 들어왔어요.
아, 아, 그거 맞, 맞아요.
음.
연두님 위로 올라가는 거 제가 봤고요.
네, 이거 연두님이 그 창고하고 사무실 사이 도는 거 제가 봤어요.
네.
<clears throat> 저 빨강인데요.
네.
제가 사무실 들어갈 때 검은색님 이머전시에서 내려오는 거 봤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그 자리에 검은색님 먼저 있었는데 혹시 검은색님은 시체 못 봤어요?
네, 저 그 물통 교환하고 바로 나온 거라서.
응?
검정님 말대로라면 맞을 거예요. 왜냐면 아까 시작했을 때 보일러실에 노랑이랑 검정이랑 있었나?
네,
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그리고 하양 같이 있었거든요. 그때 저 미션을 하시긴 하셨거든요. 만약 시민이라면 아마 거기 간 게 맞을 거예요.
네, 저 그 미션 그 보일러 물통 하나 채, 그 채우는 그, 그 보일러 물통 채우는 거밖에 안 남아가지고 거기 가긴 갔어요.
그러면 검은색님은 제가 어디서 들어온지 보셨나요? 관리실 뒤에서 올라온지 아니면은 그 뭐야?
빨강님?
네. 빨강님.
네, 빨강님 왼쪽에서 오셨죠?
네, 그러면 혹시 보일러실에서 온 게 이게 입증이 될까요?
뭐 그렇다 봐요. 왼쪽에서 들어오셨으니까 뭐 그쪽에서 온 거는 맞, 맞죠? 근데 확실한 거는 빨강님이 왼쪽에서 오시긴 오셨어요.
근데 그 만났다 했잖아요.
네.
그게 리포 몇 초 전이었어요?
한 오 초 전?
네, 제가 바로 vital 봤으니까 오 초 전?
아, 애매하네.
검정님은 어디에요 지금?
저 잠시만요. 여기가 어디지? 여기? 바깥일 거예요. 바깥.
빨강님 입장에서는 검정님이 킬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사무실 바로 당연하죠. 저보다 먼저 사무실 관리실 쪽에 있으셨으니까.
이거 근데 미션 얼-
아니요, 이거 금방 죽은 거예요.
그럼 노랑님은요? 노랑님 저랑 처음에 vital 만나고 나서 나가셨잖아요. 어디 있다가 오셨어요?
네, 저 실험실 갔다가 바로 다시 내려왔어요.
음.
이거 근데 미션 얼마 안 남았잖아요. 뭐 재밌게 하기 위해선 여기서
어, 근데 빨강님,
네네.
아무나 달고 가고 뭐 그냥 좀 루즈하게 할 거면 그냥
빨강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처음에 노랑님이 빨강님한테 하실 말씀 없냐고 물어봤을 때 노랑님 왜 의문도 안 갖고 없다고 얘기했어요? 나 같으면 다짜고짜 나한테 할 말 없냐고 물어보면은 왜요? 뭐요? 뭐 이렇게 그랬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시체 위치도 모르고요.
네.
갑자기 뜬금없이 물어보니까 전 찔릴 게 없어서 그렇게 대답한 거예요.
아, 진짜요? 아, 나무
네, 진짜 몰라.
일단 저, 잠시만요.
장소
흰색님 혹시 그럼 어디 계셨어요?
저 표본 위에 복도 이제 위로 올라가려는 시점에서 이게 울렸어요.
혹시 그럼 실험실에 계셨던 분 한 분 있거든요?
그리고
그분 보셨나요?
저는 아래에서 갔으니까.
음,
그때 관리실에 저는 초롱님은 모르고요. 바이탈 본 분 한 명이랑 그리고는 몰라요, 저는.
그 vital 보신 분 혹시 누구신지 기억하세요?
음, vital, vital?
아, 모, 모르겠는데? 기억이 안 나서.
저렇게 따지면 흰색님도 죽여서 표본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쵸. 그쵸?
그러네요.
와, 다 의심인데요, 이러면? <laughs>
아, 근데 흰색님 표본 들어가는 거 못 봤는데 나는.
이거 재밌게 하기 위해서
어떡해요?
제가 좀 지났, 지났는데 좀?
스킵 한번 하나요?
일단 해야 되긴 했어요.
소신?
소신보다는 킵이요.
조금 미션을 끝내고 올라간 거라.
오케이.
하,
관리실을 봤었어야 됐는데 이거.
예, 지도를 봤을 때.
<clears throat>
아, 사실, 씨. <laughs> 보라, 보라, 보라 때 포기한 거였는데, 아, 진짜.
국밥쟁이님 마이크요.
어?
아, 이거 흰색님이었네요. 빨강님 죄송해요, 의심해서.
저 사실 그 파랑님
아니요, 괜찮아요.
맞군요.
<laughs> 벤트쇼 보여주고 이마 가서 같이 빙글빙글 도는데 안 누르시는 그냥 죽인 거거든요? <laughs>
아,
<laughs>
그래, 그, 그냥 해봤는데 어, 힘드네요. <laughs>
시체를 못 보셨구나, 빨강님이.
저 의심할 법 해가지고 저였어도 의심했을 거예요.
원래 아, 인포가 너무 빨리 죽어가지고 포기했었는데.
아니, 저 창고에, 창고에 있었는데 왜 안 죽으셨어요?
<laughs>
창고에서 킬하면 어차피 아무도 못 본단 말이에요.
아. <laughs>
아니면 미니님 죽이지.
무서워. 전략적이야.
바이탈 혼자 보는 노랑님 잡았어도 됐는데.
지금 심한 인포가 약간.
<clears throat> 시작할게요.
음흠.
네.